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8월 24일부터 38.5원짜리를 돌파하고 그 캔들을 지켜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추세 상단에서의 썬코인의 이제 9월, 10월 단타 전략 트레이딩 관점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이 박스권이 유지된다면 힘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단타 전략 세워 나가시면 되고, 돌파한다면 추가 목표가 전략 세워 나가시면 되지만은 우리 코인 시장은 많이 올라간 것에 대한 이제 조정 파동이 나올 때 추세를 깨면 크게 조정 파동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38.5원짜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상승을 노려본다가 첫 번째고요. 그리고 목표가 전략과 그리고 무너진다면 어디서 여러분들 재공략 기회 노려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빠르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썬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8월 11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1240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8월 11일부터 8월 13일까지 이틀 만에 26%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26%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1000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26%면은 260만 원, 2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26%면은 이제 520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10에서 20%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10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100%, 200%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썬코인의 이제 단기적 관점에서의 지지선은 요 자리예요. 38.5원짜리 거래량 수반하면서 돌파하기도 했고 그 자리를 잘 지켜주기도 했기 때문에 미래 시점에도 38.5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보유 가능하다. 단 이 추세를 이탈하고 하락 A, B, C 파동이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제 눌림목 자리는 과거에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29.5원짜리 선정해 드립니다. 그래서 29.5원까지 무너졌다 반등하면 단타 눌림목 대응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38.5원짜리를 이탈한 순간 여기를 저항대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구간을 뚫어내면서 다시 올라타면 홀딩이지만은 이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꺾인다. 그러면 매도 대응하시고 29.5 반등 여부 체크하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재공략. 근데 이제 반등하지 못하고 이탈하면서 더 무너진다. 조정파동 나온다. 그러면 저점에서 타점은 과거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의 시작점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지켜주면서 거래량 터주고 거래량 터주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시작점 15원에서 19원까지 무너졌다가 대바닥에서 다시 반등 흐름 만들어지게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이야기 드린 요 38.5원짜리를 이탈하면서 역추세 구간에서 저점 자리를 깨면 조정 파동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15, 19원짜리에서 반등할 때 미친듯이 저점 매수 공략하시고 역헤드앤숄더 패턴 이후에 넥라인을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하면 그때 여러분들이 폭등 수익을 노려보셔야 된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이제 강력한 반등 예상 지점 38.5, 29.5, 15에서 19원짜리 반등하는 타이밍을 잘 이용해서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셔야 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위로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을 드리면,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자, 목표가를 타겟했을 때 현 시점 기준 자, 위로 46원 가격대가 1차 저항대입니다. 동 가격대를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이탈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졌기 때문에 반등 시 46원 캔들이 1차 저항대가 되고요. 여기를 뚫어내면 2차 저항 50.5원 선정해 드립니다. 동 가격대 이탈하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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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50.5 돌파 체크. 그리고 이 매물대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위로 57에서 63.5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의 고가를 다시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우리 썬코인 같은 경우는 뭐 최종 목표가 단기적으로는 68원 캔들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38.5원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네, 45, 46, 그다음에 50.5원, 그 다음에 돌파하면 57에서 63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썬코인에 대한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2주에서 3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50에서 100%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20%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5에서 20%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20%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 5천만 원 기준 20%면은 단타로 1,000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50에서 100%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